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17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부터 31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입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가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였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이삭은 장사 있을 대하여 야곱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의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궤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기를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제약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위하여 받는 수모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유월절과 피 흘림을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벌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7일 동안 여리고를 보니 성이 무너졌으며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히브리서가 붙들어야 될 두 가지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 뒤로 물러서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가 은혜를 받았으면, 성령을 받았으면, 하늘의 은사를 맛보았으면 절대로 뒤로 물러서지 말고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지 말고 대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십자가에 못 박고 욕되게 하는 것이다 라고 강하게 토로했습니다.
침륜에 빠져 뒤로 물러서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10장 32절 말씀에 보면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 낸 것을 생각하라 라고 하면서 오히려 인내해라. 끝까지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고 모이기를 힘쓰며 고난의 큰 싸움을 인내함으로 이겨내야 된다. 자꾸 뒤로 물러서지 말고 인내하면서 싸워야 된다. 그럼 어떻게 뒤로 물러가지 않고 인내하며 싸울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한 해답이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그것이 바로 믿음이다. 우리가 자꾸 뒤로 물러서지 아니하고 끝까지 인내하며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믿음이 답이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1절 말씀처럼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계시는 것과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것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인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바라는 것들의 실상과 보지 못하는 것의 어떤 증거들은 사실은 주관적인 것이죠. 뭔가 이렇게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어떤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사실은 시간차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나중에 그것이 약속이 실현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연 이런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들은 때로는 주관적이고 때로는 시간차를 통해서 그 약속이 실현되어지는데, 이 주관적이고 시간차가 있는 이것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보증이 되어 결국 객관적으로 증명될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7절에서 31절 말씀에 보면 17절에서 22절까지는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누가 나옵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4명의 사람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믿음을 가졌습니까? 19절 말씀에 나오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릴 줄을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죠. 하나님께 드렸죠. 때로는 그것이 주관적일 수 있고 사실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삭이 내 후손이다 라고 약속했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린 겁니다. 이게 보이지 않는 것이지만 결국 아브라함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배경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주관적인 것 같지만 사실은 객관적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것을 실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희생제물로 드렸다 할지라도 이삭이 죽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주실 것을 믿은 거죠. 듣고 믿어 아브라함이 실천한 것입니다. 20절에 이삭도 나오죠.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 이 축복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 언급하지 않고 장차 있을 일에만 주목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야곱도 죽을 때 각 아들에게 축복했고 뒤에 보면 요셉도 어떻게 했습니까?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자기 뼈를 위하여 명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이 당장 눈에 보이지 않지만 결국 약속의 말씀을 믿고 듣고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그 모든 것들이 현실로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뭐라고요? 바로 믿음의 삶입니다. 당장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믿고 실천하며 순종하는 삶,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입니다. 23절부터 31절까지 말씀은 모세부터 시작해가지고 기생 라합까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본을 따라서 장차 있을 일을 믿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모세도 어떻게 했습니까? 모세도 그의 부모의 믿음으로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여 석 달 동안 숨겨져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킬 자로 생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의 부모가 자신의 아이 모세를 생명 걸고 믿음으로 지켜낸 거죠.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결국 모세도 어떻게 했습니까? 정말 두려워할 대상이 누구인지 알았기 때문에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이집트의 왕자로 살아가는 것을 제약의 낙으로 여겼습니다. 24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제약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 히브리서 저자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다라고 그렇게 해석했고 모세의 시선이 상 주시는 이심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 가운데 기득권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지만 오히려 그것을 과감하게 버리고 이집트 왕이 주는 그런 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상을 받기로 결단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27절 말씀에 보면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다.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했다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믿고 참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모세의 그 이후에 행보를 보면 어떻습니까? 장자재앙을 보더라도 믿음으로 유월절 어린 양의 예식을 행하고 믿음으로 홍해를 건너고 그리고 여리고를 그렇게 믿음으로 돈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결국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기생 라합도 여리고가 멸망할 때 구원받으리라는 약속을 믿고 죽음을 무릅쓰고 정탐꾼을 숨겨줬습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와 가족이 살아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 믿음이란 결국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한 이후 경험을 통해 입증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친 것도, 모세의 부모가 왕의 명령을 어기면서까지 아이를 숨긴 것도, 모세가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것도, 홍해를 건넌 것도, 기생 라합이 정탐꾼을 숨겨진 것도 모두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한 것입니다. 내가 정탐꾼을 숨겨주면 나와 가족이 살 수 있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결국 순종하고 인내함으로 잘 견디었기 때문에 결국 그 믿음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증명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이 뭐라고 말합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증거가 되고 실상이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순종할 때 그것이 우리의 삶의 실상과 증거로 드러납니다. 어제도 말씀했던 것처럼 내가 가진 뜻을 가지고 하나님을 이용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달라는 어떤 그런 하나님으로 하나님 앞에 주님, 내가 사업이 잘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건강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 정말 육신의 질병을 고쳐주십시오. 살려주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것이 믿음이 아니라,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내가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뜻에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입니다. 당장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것처럼 모세의 부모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목숨 걸고 자기 아들을 살린 겁니다. 육신적인 어떤 그런 인간적인 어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내 자식이니까 내가 지켜야지 라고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바로왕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 명령에 믿고 순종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들 모세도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에 믿어 순종하며 그 출애굽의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고, 기생 라합도 마찬가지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이 믿음의 삶은 당장 눈에 보이지 않지만 결국 그것이 믿음의 삶은 증명이 된다는 거죠. 어떻게 증명되어집니까? 결국 자녀들에게 영적 유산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면 아브라함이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가라고 명령하시니까 보이지 않지만 믿음으로 순종했을 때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실상이 자신의 눈에 때는 보이지 않았지만 어떻게 됐죠? 이삭을 통해서, 야곱을 통해서, 요셉을 통해서 결국 그 믿음의 삶이 실현되었습니다. 결국 자녀들에게 영적 유산이 되었던 것입니다. 모세의 부모가 죽을지도 모르는 그 상황 가운데 믿음으로 결단하고 그렇게 살았더니 그 결과가 누구에게 나타났습니까? 결국 모세에게 나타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면 그 삶을 통해서 결국 그 결과가 자녀들을 통해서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뭡니까? 믿음의 유산입니다. 그 어떤 설교보다도 어떤 가르침보다도 삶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낸 삶이야말로 다음 세대로 하여금 믿음의 삶, 보이지 않는 증거를 찾아가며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믿음의 사람들을 찾아보기에 어렵습니다. 다들 신앙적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오히려 이때일수록 히브리서 이 11장 말씀을 통하여서 뒤로 물러가 침눈에 빠진 자가 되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당장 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아브라함처럼 모세처럼 약속의 말씀을 듣고 믿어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당장 그것이 내 삶 가운데 보이지 않을지라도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하여 모세의 부모의 그 후손인 그 모세를 통하여서 그 약속이 성취되었던 것처럼 반드시 여러분의 자녀를 통하여서 그 믿음의 유산들이 반드시 나타날 줄 믿습니다. 제발 여러분 자녀들에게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그것을 삶으로 여러분 자녀들에게 꼭 보여주십시오. 내 삶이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들을 자녀에게 꼭 보여주십시오. 그 삶을 보고 그 자녀들이 또 믿음의 삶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면 언젠가 인내하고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결과를 주십니다. 자식이 하나님 앞에 바쳤을 때 혹시나 죽어도 하나님께서 살려주실 것을 믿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렸던 것처럼 내 자녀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내 자녀를 드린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금은 당장 내 눈에 자녀가 죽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반드시 하나님께서 자녀를 살려주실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시고 내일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삶이 당장 내 눈앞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참 포기하기 쉽고 뒤로 물러가기 쉬운 그런 상황 가운데도 오늘 다시 한번 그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너희는 인내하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다시 한번 소망 가운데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내 뜻 가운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뜻에 내 삶을 순종하며 믿음으로 맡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지지 아니하게 하시고 이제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수요예배 7시 반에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는 그 일에 여러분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믿는 자들이 하형에 처해지고 톱날에 잘려져 가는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과연 믿는 것이 당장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으로 다가오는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는 그들을 향하여 뒤로 물러가지 말고 인내하라 라고 말씀하며 유일하게 믿음으로 싸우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을 다시 한번 깊이 붙잡습니다. 오직 믿음만이 살 길이다 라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사오니 당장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양문교회가 지금은 당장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 전하는 그 일에 양문교회가 순종하게 하옵소서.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계획에 하나님께서 맞추기를 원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내가 먼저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